의식주 안정을 빠르게 안정화시키려고 한다면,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원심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고 욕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아, 그래, 이게 원심이라는 게 정확히 뭐고 욕심이라는 것이 정확히 뭐냐, 그거를 또 물어보세요. 그게 이제 대충은 아는데, 그것이 원심과 욕심이 그 차이 정도는 알고 있는데, 그러면 왜 원심으로 가야지 되고 왜 욕심을 내면은 안 되는가, 그 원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나름대로 뭔가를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게 되면, 초심의 마음을 잃지 말아라 라고 자꾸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초심의 마음을 가지면서 그것이 끝까지 가기를 바라는데 그것이 중간에 변형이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 욕심이 올라와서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가? 욕심을 부리면 당연히 번뇌 망상이 일어나는데, 그러면 욕심을 부림으로 해서 왜 번뇌 망상이 일어나는가, 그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따로 이게 간단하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뭐 포럼이라든가 뭐 이런 데에서 이제 참석을 해서 거기에서 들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감동명 철학을 어쨌든 공부하시는 분들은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빠르게 안정화가 돼야지 돼요. 왜? 감동명 철학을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그 감동명 철학을 공부하게 되면 원심으로서 가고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 욕심으로 가게 되면 번뇌망상이 일어나고 번뇌망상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어지고 고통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그 욕심에서 왜 번뇌망상으로 가는가? 욕심을 부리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욕심이라는 거는 그 중심이 나를 중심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 시대의 흐름을 타고 가야지 되는데, 시대의 흐름에 내가 거기에 동반돼서 가야지 되는데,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내 위주로 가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주자연의 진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가 우주자연의 그 흐름을 타고 거기에 맞추어서 가야지 되는 건데, 우주자연의 그 흐름이 나를 맞춰서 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욕심이라는 거는 나를 위주로 해서 흘러가라는 강제성이 거기에 띄어요. 강제성이. 그러면 강제성이 띄우다 보면 우주자연의 흐름은 진실로 흘러가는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내 위주로 흘러가게 되면 진실하고는 거리가 멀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진실하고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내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진실하고 멀어지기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지식과 지혜를 쌓아서 명철한 단계로 가려고 하죠. 그러면 지식과 지혜를 쌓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의식주가 빠르게 안정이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지식과 지혜는 왜 쌓아야지 되는가? 진실을 보기 위해서 지식과 지혜를 쌓는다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왜 지식을 쌓고 왜 지혜를 쌓는지를 모르고 그냥 무작정 뭐 지식을 쌓으면 좋다 그래서 공부만 하는 거야. 책만 많이 읽으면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죠. 이 지식을 왜 쌓는가? 그 지식을 쌓는 것, 지혜를 발동을 시키는 것, 지혜를 얻어내는 것, 이것을 왜 지식과 지혜를 얻어내려고 하는가? 결국은 그것이 진실인가? 진실에 내가 가까이 가고 있는가에 눈을 뜨기 위해서 그걸 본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식과 지혜를 쌓지 않아도 내가 우주자연의 진리에 따라 흐름에 따라 가게 되면 진실에 가까워지는 거죠. 지식과 지혜를 쌓는다고 해서 진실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죠. 만약에 예를 들어 지식을 많이 쌓을수록 진실에 가까워진다고 하면 진실에 가까운 사람이 의식주가 안정이 되죠. 빠르게 안정이 되고 빠르게 성공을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석박사를 딴 사람들은 지식이 많이 있잖아요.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안정화가 돼야지 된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지식과 지혜를 쌓아도 명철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무정한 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철한 단계로 가지 않으면 무정한 세월을 보내서 그 무정한 세월을 보내는 것만큼 그 사람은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근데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지식을 쌓았어. 20년, 30년 쌓았어. 근데 실천하지 않고 혁신하지 않게 되면 그거는 20년 동안 그 사람은 무정한 세월을 보냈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고통을 받으니까 자기는 지식을 쌓았으니까는 진실하고 가까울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은 왜 지식을 쌓는지조차도 몰라요. 명철한 단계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그것이 다 보인다고. 아, 내가 이게 진실에 가까워졌구나. 그러면 내가 현재 고통을 받는 거는 진실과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원심을 쓰는 사람은 지식과 지혜를 쓰지 않아도, 쌓지 않아도 원심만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진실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저절로 의식주가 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나름대로 자기가 부단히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아무리 자기가 진짜 그 지극한 정성으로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진실하고 가까이 있어야지 돼요. 진실과 멀어지면 안 돼. 근데 예를 들어 사람들이 이제 진선미를 추구를 하잖아요. 아름다움만 추구를 해. 그리고 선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으면 아무리 이쁘고 아름다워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가 먼저냐 이거죠. 그리고 아름다우면서 선해. 아름다우면서 착해. 근데 진실하지 않아. 그리고 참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한 기운에 따라서 그 사람이 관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흐름을 파악을 할 줄 알아야지 돼. 그래서 그 흐름이 보이는 거는 원심에서만 흐름을 볼 수가 있고 욕심에서는 흐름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내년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면 내년 경기가 안 좋다 그러면 그냥 안 좋은가 보다. 모르는 사람은 그래요. 근데 내년 경기가 안 좋다 그러면 원심으로 가는 사람 그게 눈이 보이죠. 그러면 얼마만큼 안 좋은지를 알아. 그러면 굉장히 안 좋은 거를 아니까 준비를 하죠. 내년에 상황이 엄청나게 안 좋으니까 준비를 한다라는 거죠. 그럼 후년에는 좋느냐? 더 안 좋아요. 후년에는. 그러면 내년과 후년이 경기가 안 좋게 되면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금리가 계속 떨어지겠죠. 그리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가 또 떨어져요? 부동산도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겠죠. 그리고 그 부동산이 국부적으로 오르고 떨어지고 하겠죠. 그러면 어디는 오르게 되고 어디는 떨어지는가를 볼 줄을 알아야죠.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을 타고 그 흐름을 볼 줄 모르니까 내가 이 부동산을 사야지 되는지 말아야지 되는지 팔아야지 되는지 뭐 했는지를 모르는 거야. 모르니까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사람들의 그 심리전 게임에서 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이 그 정점에 올라갔을 때 그때 하수들은 부동산을 사게 돼요. 고수들은 그때 팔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맞물려 가기 때문에 하수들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가요. 그래서 돈이 자꾸 새는 구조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수들은 자기가 자기 힘으로 돈을 모은다라고 하는 거는 엄청나게 힘들어요. 내공이 엄청나게 쌓여야지만이 자기 스스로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기 스스로 돈을 벌지 않고 부모에게 유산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이혼을 해서 이렇게 거기에서 또 돈을 좀 받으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어떠한 사고로 해서 이제 보상을 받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운이 좋아서 뭐 이렇게 자기가 뭐 이제 뭐를 투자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한 번은 운이 닿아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렇게 해서 자기도 생각지 않는 돈들이 자기 손에 쥐어졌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돈이 자기 돈인 줄 알아요. 자기 스스로 번 돈이 아니고 자기가 외부에서 들어온 돈이기 때문에 그런 돈은 금방 연기처럼 날아가요. 그래서 사막에서 신기루를 쫓아가듯이 여러분들이 뜬구름을 잡듯이, 뜬구름은 하늘에 구름이 떠 있어요. 근데 그 구름을 잡으려고 구름에 가까이 가보면 구름은 없어요. 안개만 껴있는 거지 구름 자체는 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구름이 멀리서 보면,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면은 멀리서 이렇게 높은 데서 보면 그 구름이 굉장히 멋있게 보이고 환상적으로 보이죠. 그러나 내가 그 환상적으로 보이는 것이 내가 직접 거기에 가서 잡으려고 하면 없대라는 거죠. 신기루와 같고 뜬구름 잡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내가 정확히 그 흐름을 타고 가지 않으면 내가 현재 어떻게 이렇게 보상을 받거나 증여를 받거나 유산을 받거나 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 돈을 지킬 수가 없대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또 도와줘서 이렇게 한번 사업 한번 해봐라 해도 내가 사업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다 그 돈은 날아가는 형국이 돼요. 그러면 그 돈은 누구한테 가느냐? 관리를 잘 하는 사람, 원심으로 가고 있는 사람, 흐름을 파악하는 사람, 흐름을 타고 가는 사람한테 그 돈이 전부 모아지는 거예요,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심으로 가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고, 욕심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운이 좋아서 한 번은 나한테 오지만 두 번은 안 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운이 좋아서 욕심으로 내가 그거를 이 돈을 만질 수는 있지만 영원히 만질 수는 없다. 그 돈들은 전부 다 흩어지게 돼 있는 그 구조가 돼 있다라는 거죠. 그 구조의 원리를 알아야지 돼. 그래야지 그 돈을 지킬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 돈은 내 돈이 아니라는 거죠. 작년에 그분도 오셔갖고 이제 상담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도 그 유산을 7억 정도 받았어요. 그런데 그거를 보통 이제 7억 정도면은 한 4, 5년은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굴리는데, 그분은 이제 1년 만에 다 이렇게 탕진을 하고, 자기도 탕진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쨌든 그러한 구조에 눈이 멀어서 그 환상을 보게 되고 헛것을 봐서 그쪽에다가 투자를 해놓고 하다 보니까 돈이 날아가는 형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지금 와가지고 다시 지금 저한테 배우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지킬 수 없어요. 자기의 현재의 기운에서 그 큰 것들이 나한테 오게 되면 그 무게에 내가 견디지를 못해서 그걸 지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 뜬구름 잡듯이 그냥 다 허망한 세월을 보내고 무정한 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엄청난 고통을 겪죠. 그래서 두 번 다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그러한 그 흐름에 따라서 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알아차려야지 두 번 다시 같은 그 실수를 하지 않는데, 그걸 어리석게도 알아차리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반복을 하죠. 어리석은 행동으로 반복을 해요. 그래서 고통을 겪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타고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스톱을 쳐도 내가 돈을 잃게 되면 맨 처음에는 돈을 따려고 고스톱을 치지만, 내가 돈을 잃게 되면 본전 생각에 본전만 차리면 일어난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엉망으로 자기 인생이 변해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욕심은 욕심은 낼수록 자기의 운이 막히고 그 욕심으로 인해서 내가 고난의 길을 가고 고통의 길을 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아직도 거기에 정신 차리지 못하게 되면 그 고통은 더 심해지고 더 깊어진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요. 그래서 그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고자 하면 빠르게 원심으로 바꾸셔야지 돼. 원심으로 다시 새 출발한다는 각오로 해야지 돼요. 그런데 고스톱을 치다 보면 알겠지만은 내가 밑천이 완전히 바닥나지 않는 이상 내가 잃은 상태에서 절대 중간에 일어서지를 못해요.
그 똑같아, 그것도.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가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자기가 성장이 안 되고 오히려 이 마이너스 인생을 살아간다. 그러면 플러스 인생에 돌아설 때까지 뭔가 자꾸 일을 벌리게 돼요, 그 사람은. 그래서 자꾸 일을 벌리게 되면 일을 벌리는 것만큼 안 돼요. 자기의 욕심이야, 그게. 욕심 때문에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다 그냥 정리하고 다시 새로운 출발, 새롭게 출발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돼. 그러면 거기에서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근데 새로운 마음을 먹지 않고 계속 뭔가를 그냥 욕심에 의해서 한다고 한들, 욕심을 부린다고 한들 내가 그 욕심을 채울 수가 없고 고통만 더 심해지고 고난만 더 깊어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